반갑습니다. 사내강사 양성교육을 강의할 강사 김휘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사내강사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사진 두 개가 겁니다. A는 김제동, B는 설민석입니다. 자, 여러분은 누가 강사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김제동입니까? 설민석입니까? 아니면 두 사람 모두 다 강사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어? 둘 다 강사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강사라고 한글로 표기를 하면은 둘 다 강사는 맞습니다. 하지만 내용으로 살펴보면은 그 의미로 따지면은 전혀 다른 강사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은 둘 다 강사는 맞습니다. 하지만 전혀 의미가 다른 강사이어야 합니다. 강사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강사는 동일하지만 한자로 표기할 때 서로 다른 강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승사자가 붙는 강사, 다른 하나는 선비사자가 붙는 강사입니다. 그렇다면 이 한글로는 강사지만 실질적인 내용으로 보면은 전혀 다른 두 가지의 강사로 구별이 될 겁니다. 스승사자가 붙는 강사, 즉 티처에 해당하는 의미는 학교나 학원에서 위촉을 받아 강의한 사람, 물론 일반 기업체의 사내 강사도 포함이 됩니다. 또 다른 강사, 즉 선비사자가 붙는 강사는 강연회에서 강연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강연자 또는 연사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앞서 예시를 들었던 설민석은 한국사라는 강의를 하는 강사에 해당이 되고요. 김정은 강연회에서 강연을 하는 강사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 구별이 좀 되시겠죠?
앞서 선비 사자가 붙는 강사는 강연에 나오는 강사를 했습니다. 사내 강사에 해당하는 강사, 즉 스승사자가 붙는 강사는 강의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강의에 나오는 강사는 학문이나 기술의 일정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설명하여 가르치는 행위를 하는 사람입니다. 즉 핵심은 무엇을 가르친다에 있습니다. 선비 사자를 쓰는 강사가 나오는 강연은 일정한 주제에 대해 청중 앞에서 말을 하는 행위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연설. 더 쉽게 생각하면 청중에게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이를 강연이라 합니다. 따라서 김제동은 강연에 나오는 강사에 해당이 됩니다. 사내 강사란 강의에 나오는 강사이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사내 강사의 의미를 지금 나름대로 이해를 하셨, 이해하셨을 겁니다. 사내 강사와 전문적인 강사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하지만은 강사라는, 즉 여러분들은 강의를 하는 강사이라는 것, 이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강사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능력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핵심이 되는 내용 네 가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강사에게 필요한 능력이 무엇이 있을까요? 음, 외모, 말재주, 뭐 파워포인트 만드는 그런 재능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특정한 지식에 대한 전문가 또는 특정한 경험에 대한 베테랑, 이와 같은 것이 아닐까요? 자, 이를 정리하면은 강사에게 필요한 능력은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이 능력은 사내 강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첫 번째, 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강사에게 필요한 능력 네 가지 중에 첫 번째 언은 말하기와 글쓰기 능력입니다. 강사는 말도 잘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하기는 전달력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말을 할 때 필요한 그 말의 내용, 즉 컨텐츠에 대한 표현을 글로도 잘 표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말하기와 글쓰기는 전혀 다른 능력입니다. 따라서 말은 잘하는데 글은 못 쓰는 경우도 있고요. 글은 잘 쓰는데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 다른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사라면은 자신이 말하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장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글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지. 강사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 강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다름 아닌 이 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지혜는 지식, 정보, 그리고 경험도 포함이 됩니다. 강사가 되기엔 가장 전제 조건은 바로 이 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경험이 없고 지식이 부족하고 그리고 풍부한 정보가 없이 강사가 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세 번째 필요한 능력은 기입니다. 기는 기술을 뜻하는데 통상적으로 우리는 이와 같은 기술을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를 조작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운동 능력, 무엇을 조작하는 능력, 무엇을 하는 행위들, 이와 같은 것들이 기에 해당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지와도 연관은 드는데요. 아, 지는 주로 아, 지적인 능력에 표현, 예, 연관되는 거라면 여기서 말하는 기는 주로 다루는 기술, 행위들, 조작 능력에 포인트를 둔, 둔 것입니다. 지와 기는 좀 다른 능력입니다. 만약에 직무교육에 대한 강의를 출강을 하게 된다면 지도 중요하지만 특히 기에 대한 능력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강사에게 필요한 능력 네 번째, 모입니다. 이 모는 용모를 뜻합니다. 그리고 복장, 그리고 강사가 강의 중에 표현하는 몸짓, 그리고 강사로서 교육수행과의 최소한의 그 갖춰야 되는 에티켓, 이와 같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말과 글을 잘 쓰고 아는 것이 풍부하고 다루는 기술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강사로서 적절한 용모, 복장, 몸짓, 에티켓이 없다면 앞에 말씀드린 것들은 다 무의미해집니다. 따라서 모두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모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외모, 타고난 천성적인 용, 어, 외모를 너무 뜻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이 점은 여러분들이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사내 강사에게 필요한 능력을 꼭 집어 정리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내 강사 여러분, 아니 사내 강사가 되고 싶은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최고의 교육자료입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은 여러분이 하고, 하고자 하는 강의에 참석한 교육생의 두려움을 없애주는 겁니다. 즉, 특정한 직무 또는 경험이 없는 교육생이 그 직무, 경험을 수행하는 데에 앞서 갖고 있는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한 역할이 바로 사내강사 역할입니다. 또한 교육 참가자들이 가장 듣고 싶은, 정말 들어야 되는 이야기를 가장 잘 전달하는 것이 사내강사 역할입니다. 따라서 사내강사는 여러분 자체가 최고의 교육자라면 교육생의 두려움 없어지고 듣고 싶은 이야기를 가장 잘 전달하는 남다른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내 강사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내용이 부족하다고요? 사내 강사의 역할과 필요한 능력에 대한 좀 더 상세한 내용, 많은 사례들은 본 교육 시간에 여러분과 같이 다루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